안녕하세요. 어, 지난번에 음, IZ*ONE 시크릿 다이어리라는 굿즈를 제가 리뷰를 했었는데요. 그거에 이어서 또 한번 굿즈 리뷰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어, 이번에는 제가 바인더를 주문을 했는데 어, 예전에도 한번 바인더를 제가 리뷰했던 적이 있어요. 근데 제가 추가적으로 좀 더 바인더가 필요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게 좀 짧다 싶으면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어, 이제 굿즈들 중에서 하나를 가져와서 이렇게 리뷰를 하려고 해요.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바인더 리뷰부터 할게요. 이번에 제가 주문한 바인더는 원형 B 제품이고요. 사쿠라 회원이, 즉 삭광 세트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그 세트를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. 그래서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먼저 어, 이 안에 또 포토카드가 있네요. 음. 사진이 이렇게 있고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. 네. 콘서트 때 이뻤던 모습이죠. 네, 작은 사이즈의 포토카드를 넣을 수 있는 바인더. 자, 이 안에 있는 포토카드를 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샀던 이 A 바인더에 들어있는 포토카드하고 좀 똑같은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. 네, 이거거든요. 그때도 리뷰했을 때 포토카드들이 있었는데 이번 B 제품에도 똑같은 포토카드들이 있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어, 한번 이제 보다 보면 <laughs> 기억이 날 것도 같아요. 근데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겠습니다. 예전에 있었던 사진 같아요. 어, 정확하지는 않지만 제가 그때 리뷰했을 때 봤던, 왠지 봤었던 것 같거든요. 이 사진들을. 제가 기존 영상을 다시 확인은 해봐야겠지만, 음, 아무튼 이 바인더에 이런 사진들이 있었습니다. 음.
네, 원영이 거. 그 다음에는 사쿠라 거를 볼게요.
제가 굿즈들 많이 사서 포토카드가 좀 많아요. 그래서 그 포토카드들을 넣으려면 바인더가 좀 많이 필요해서.
이번에 또 원영이 거 말고 또 세트로 팔길래 한번 제가 구매를 해봤어요. 왕관을 쓰고 있는 사쿠라 사진이고요. 뒤에는 어, 여기 벚꽃 문양, 벚꽃 배경이 있는 사쿠라 사진이네요. 이것도 이쁘게 나왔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자, 어? 원영이가 <laughs> 갑자기? <laughs> 네. 이 안에 지금 사진, 큰 사진이 들어있는데요. 어, 갑자기 원영이가 나와서 너무 놀랐어. 음. 와, 이렇게 큰 사진을 주-, 넣어놨다고? 지금 원영이 사진이랑 이제 그 표지에 있던 사쿠라 사진, 그리고 어, 이거는 이 혜원 세트 바인더에 있는 혜원이 사진 좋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번에는 광배 거. 네, 혜원이 거죠. 혜원이 거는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. 자, 이렇고요. 고혹한 미, 음, 고급스러운 미 이런 게 보여지죠. 뒤에는 어휴, 해맑게 웃고 있는 혜원이네요. 콘서트 때 같아요. 음. 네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. 자, 보겠습니다. 어? 아, 똑같이. 오, 똑같은 사진들이네요. 음. 아, 바인더 리뷰는 끝났고요. 그래서 이게 너무 짧을까봐, 또 영상이 너무 짧을까봐 심심해서 제가 이것도 가져왔어요. 이거는 제가 리뷰를 안 했어서 이번에 가져왔는데, 이게 원데이라는 굿즈 세트였었는데요. 이게 언제 나왔었더라? 아마 비올레타와 그 피에스타 사이, 아마 가을이었던 것 같아요. 구월인가 시월쯤? 그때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. 이제 이 김에 또 예전에 화보집도 한번 보고 그런 거죠. 포토북 원데이 굉장히 커요. 큼직큼직하게 음, 나와 있고 하나하나 보겠습니다. 네.
유리죠? 자몽인가요? <laughs> 와, 이게 진짜 화면이 커가지고 진짜 포토북 볼맛 나요. 시원시원해. 예, 예나. 음. 오, 둘이 이거 뭐야? 옌율? 율옌? 이야, 여기서도 또 콤비를. 아, 역시 사이 좋아. 사이, 사이 좋아 보이죠? 예. 혜원이 광배. 예. 음. 저도 이렇게 리뷰하면서 또 보는 거예요. 이게 집에서도 또 펼쳐보긴 하지만, 예. 이게 또 매번 펼쳐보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또 리뷰하는 핑계로 또 저도 다시 한번 보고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이런 겁니다. 나코. 나코도 귀여워요. 음. 원영이죠. 네, 딱, 음, 화보 컨셉 제대로 딱 잡고 모델처럼 모델 느낌 나요.
와.
활짝 웃네, 활짝 웃어. 음. 쓰리샷 세 명. 음. 청순 청순해. 음. 청순 청순해. 사쿠라네요. 쿠라. 되게 그 계절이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 그때 같아요. 음. 유진이죠? 안유진. 어, 이뻐. 쌈무 등장이요. 네. 채원이. 아, 잘 보고 계시죠? <laughs> 네. 어, 이거 옆으로, 아, 이거 이렇게 옆으로 누운 거지? 음, 기대서. 다음, 민주입니다. 음, 다시 봐도, 예, 이뻐요.
이게 뭔가 좀 싱그럽네요. 음. 저도 예전에 보고서 다시 보는 거라 이게 가물가물하네요. 음. 네, 히토미. 두둥. 오, 리더다운 포스가 있어. 네. 이렇게 세 명이서 또 친하게. 아, 이거 원데이 거도 그때 그 느낌, 화보가 되게 좋았다고 느꼈었어요. 어, 오랜만에 다시 봐도 역시 좋네요. 어, 전체샷. 이야, 좋다. 음. 네. 그리고서 이, 그 뒤에는, 어, 인터뷰한 것들이랑 이렇게 사진이 따로 있어요. 원영이. 음, 이건 또 약간 흑백으로 좀 더 모던하게 갔네요. 음. 와, 근데 이야, 진짜 느낌 있다. 진짜 멋있다. 흑백이니까 또 음, 은비. 뭐 인터뷰는 네, 여러분들이 <laughs> 나중에 구해서 보세요. 이것까지 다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으니까. 음, 지금 화보 보는 걸로. 채원이. 네, 멋있죠? 나코. 야, 다들 화보 잘 찍어. 민주. 네. 네, 히토미 거. 굉장히 뒤에 부분은 고급스럽네요. 진짜 패션 모델들 같이. 혜원이, 유리, 좋아요. 좋죠?
쿠라. 쿠라도 잘해. 음, 화보 잘 찍어. 채연입니다. 오, 뭔가 채연이 커리어우먼 같다. <laughs> 오, 멋있어, 멋있어. 예나. 이야, 좋네요. 오, 느낌 있어. 느낌 있어. 느낌 있죠? 유진이. 워낙 아이즈원은 다양한 컨셉을 잘 소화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보면 뭐 못하는 컨셉이 없어. 다 소화해. 아, 전체 샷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끝나나요? 아, 그리고 여기에 하나, 네, 이렇게 포토카드 하나 줬었어요. 저는 광배가 나왔었네요. 혜원이. 음. 음, 바인더 세 개와 그다음에 예전에 구입했던 포토북 원데이 이렇게 해서 리뷰를 마쳤습니다.